며칠 전 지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내 삶은 이렇게 초라할까? 주변은 다 잘 나가는데 나만 제자리야. 그 말을 듣고 저는 문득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태양과 달을 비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각자의 시간에 자신만의 빛을 낼 뿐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너무 자주, 너무 쉽게 비교합니다. 친구의 승진, 자식의 성취, 옆집의 안락한 삶. 남의 삶을 들여다보다 보면 내 삶은 그저 한없이 초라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비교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에 빛나는 법. 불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는 이미 충분하다. 다만 그것을 잊고 있을 뿐이다. 인생을 살아가며 가장 큰 괴로움 중 하나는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생기는 불만족입니다. 어릴 땐 성적을, 청년 땐 직업을, 중년이 되면 자녀를, 노년에 들어서면 건강과 외로움을 비교합니다. 끊임없는 비교의 끝엔 나는 부족하다는 결론만 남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마음의 작용을 비교심이라 하지 않고 업장이라 부릅니다. 남을 시기하고 스스로를 낮추며 생긴 부정적 감정들이 쌓이고 또 쌓여서 스스로를 해치는 장애가 된다는 뜻입니다. 경전에도 나옵니다. 남의 공덕을 부러워하지 말고 나의 공덕을 닦아가라. 부처님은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찮은 벌레에도 지혜로운 성자에게도 동일한 자비의 눈길을 보내셨습니다. 왜일까요? 그 모든 존재가 저마다의 인연과 원인으로 인해 자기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연기라 부릅니다. 모든 존재는 독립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인연과 조건에 의해 생겨난다는 진리입니다. 다른 사람과 나의 삶이 다른 이유는 단지 우리가 걸어온 인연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잘잘못의 문제가 아닙니다. 경쟁의 문제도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다를 뿐입니다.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과 달이 빛나는 시간이 다르듯 우리 인생의 리듬도 각기 다릅니다. 그 차이를 인정할 수 있을 때 비교는 멈추고 마음엔 잔잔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왜 지금 남과 자신을 비교하고 있나요? 그 비교는 당신에게 무엇을 남기고 있나요? 우리 함께 그 비교의 습관을 내려놓고 진짜 내 삶의 자리로 돌아가 봅시다. 문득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왜 우리는 남과 비교하게 될까요? 왜 남이 가진 것을 보면 나는 그만큼 부족하다고 느끼게 될까요? 이 질문을 품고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오십 대 후반의 직장인입니다. 한때 잘 나가던 부장이었지만 조직 개편과 함께 보직이 사라지고 지금은 말단 실무를 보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회사 후배가 내 위에 올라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 내가 그를 가르쳤는데 이제는 그가 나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게 너무 괴로워요. 사실 그는 후배의 능력을 인정합니다. 그가 노력했고 성실했고 실력도 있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그가 괴로운 건 나는 지금 이 자리에 머물러 있는데 남은 저렇게 나아가고 있구나 하는 그 느낌 때문입니다. 그 마음엔 두려움이 깔려 있습니다. 혹시 내가 실패한 인생이 아닐까? 나는 쓸모없는 존재가 아닐까? 비교는 자주 존재 자체를 흔듭니다. 남보다 덜 가졌다는 생각이 내 삶 전체를 부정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모든 존재는 각기 다른 업을 따라 살아간다. 그가 지금 겪는 일도 후배가 겪는 일도 모두 각자의 업과 인연의 결과일 뿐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업은 단순한 벌이나 보상이 아닙니다. 지금의 나를 만든 수많은 원인과 조건들, 그것이 바로 업입니다. 그리고 그 업은 모두가 다릅니다. 남과 비교해 더 나은 삶, 더 늦은 성공을 따지는 것은 하늘과 땅의 시간을 재는 것과 같습니다. 봄에는 봄꽃이 피고 가을에는 국화가 핍니다. 봄꽃이 국화보다 빠르다고 해서 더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철에 피고 지고 그 자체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비교의 마음이 일어날 때 그 마음을 따라가면 끝이 없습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정년 퇴직 후 남편과 단둘이 지내며 하루하루가 허무하다고 했습니다. 친구는 자식들과 함께 사는데 나는 외롭기만 하네요. 같은 나이인데 왜 내 삶은 이렇게 비었을까요? 그녀는 친구가 부러웠고 자신의 삶이 실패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친구가 병상에 눕게 됩니다. 자식과 함께 산다던 그 집은 늘 다툼이 끊이지 않았고 자식은 손 벌릴 일만 찾아왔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제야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가 가진 고요와 여백이 사실은 축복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비교는 언제나 겉모습만을 보게 합니다. 남이 가진 겉의 화려함은 내가 가진 내면의 평화를 가리우곤 합니다. 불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남의 등을 보지 말고 너의 발을 보아라. 남의 길이 아닌 내가 걷는 이 길을 바라보라는 말입니다. 비교는 번뇌의 뿌리입니다. 왜 나는 저렇지 못할까? 라는 생각이 들면 그건 바로 아상의 작용입니다. 아상은 나라는 존재를 고정된 실체로 보고 그 위에 자꾸 더하려는 욕망입니다. 더 나아야 하고 더 인정받아야 하고 더 성공해야 한다는 마음이 끝없는 비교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아를 깨달아야 진정한 자유가 온다. 나는 고정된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마음을 내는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말은 곧 지금 이 순간 비교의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지금의 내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남의 시간표를 따라가지 말고 내 삶의 계절을 느껴보세요. 지금은 겨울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도 지나면 봄이 옵니다. 당신은 당신만의 시간에 피어날 사람입니다. 그 누구도 당신의 시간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당신이 걸어온 시간은 누구의 삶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하고 깊은 시간입니다. 이제 비교를 멈추고 내 삶의 등을 켜야 할 때입니다. 이제 비교의 습관에서 벗어나기 위한 구체적인 수행법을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교 일기 쓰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 오늘 내가 어떤 비교를 했는지 써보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회사 동료의 집을 부러워했다. 나는 내 친구보다 내 아이가 덜 성공했다고 느꼈다. 이렇게 비교의 장면을 적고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감정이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 자체가 수행입니다. 두 번째는 내 삶의 감사 리스트 만들기입니다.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다. 차를 마실 수 있었다. 누군가와 웃었다. 하루에 세 가지씩 감사한 일을 적어보세요. 비교가 아닌 존재의 충만함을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호흡 명상입니다. 눈을 감고 조용히 앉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지켜보세요. 비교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그 생각을 따라가지 말고, 아, 비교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이 연습은 우리 마음의 파도를 잠재우고 스스로의 중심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지금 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눈을 감고 당신의 숨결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늘 친구들을 부러워했습니다. 어느 날 선생님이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모든 꽃은 자기 철에 핀단다. 너는 아직 너의 봄을 기다리는 중이란다. 그 말에 아이는 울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조급하지 않게 조용히 자기의 봄을. 우리는 모두 각자의 시간에 피어나는 존재입니다. 지금 남보다 느리다고 뒤처졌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그건 단지 당신의 철이 아직 오지 않았을 뿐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빛납니다. 비교를 내려놓을 때 당신은 진짜 당신의 등불을 밝힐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에 집중해 보세요. 비교의 파도가 지나가면 그 너머엔 고요하고 따뜻한 당신의 바다가 있습니다.